이 저녁에 함께 예배하며 주님의 말씀 나누는 모든 분들께 우리 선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어느덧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교회에 따라서 대강절이라는 이름을 쓰기도 하지만 강림을 기다린다라는 의미에서는 똑같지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것, 그리스도를 다시 만나는 것, 그것을 상징하고 또 그 기다림을 나타내는 절기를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정현종 시인은 방문객이란 시에서 낯선 누군가를 만나는 일을 어마어마한 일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그의 과거와 현재뿐 아니라 또 미래를 함께 만나기 때문이라고 그는 노래하죠. 바울도 그리스도와의 다시 만날 것을 이런 기대를 가지고 노래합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리스도와의 만남의 경험이 있는 우리는 그 만남의 깊이와 너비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만난다는 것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의 우주와 세계를 새로운 형상으로 바꾸어 나간다는 것을 우리는 익히 잘 알고 있죠. 좋은 친구를 만나는 것, 좋은 선생을 만나는 것, 그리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것, 그리고 10달이나 기다려서 태어난 한 작은 생명체를 통해서 우리는 그 변화를 경험합니다. 교회와 교역자 사이의 만남 역시 그렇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낯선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은 실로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우리가 만난 것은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네, 우리의 만남이 그 어마어마한 일, 희미해진 것이 점차 밝아지는 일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과 그 만남을 기다린 성도님들의 이 대림의 시간 역시 희미하던 것이 점차 점차 분명해지시고 그 어마어마한 신비를 누리시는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교회력을 따라서 읽게 되는 대림절 두 번째 주일과 그리고 세 번째 주일의 복음서 본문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에서 요한의 이야기를 듣게 되지요. 네 권의 복음서가 동일하게 이 요한의 이야기를 다 다루고 있지만 특히 누가는 다른 복음서들보다 조금 더 많은 분량을 할애해서 요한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는 먼저 요한이 요단강 세례를 베풀기 전 이야기부터 시작하죠. 우리가 잠깐 누가복음 1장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우리는 그곳에서 아이 없이 노년에 이르게 된 한 제사장 부부를 만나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천사가 찾아왔던 것처럼 이 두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와서 말씀을 전해주는 것을 우리는 그 본문을 통해 읽을 수 있죠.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은 요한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 아이를 품에 안게 됩니다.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이제 막 태어난 아기 요한을 자신의 품에 안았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여서 예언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 말씀을 누가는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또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로써 주님께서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이로써 주님께서 우리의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이 아버지 사가랴를 통해서 주어진 이 예언의 말씀을 오늘 본문 오늘 누가가 요한의 세례를 보고 인용했던 이사야 예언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3장 4절과 6절을 함께 비교해서 보면 사가랴를 통해서 요한이 받았던 그 예언의 말씀과 이 이사야의 예언이 서로 짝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치 누가는 이렇게 이야기하려는 것처럼 보이죠. 요한은 주님, 곧 왕이 오실 것을 기다리면서 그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다. 그가 곧게 닦아 나서는 그 길이 이르는 곳은 하나님의 구원, 곧 평강과 평화이다. 누가는 이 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평강과 평화라는 말을 입에 올리는 것이 참 민망합니다. 요 몇 년 사이에 그리고 최근 두 주 사이에 우리는 참 무거운 그늘 아래를 지나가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하고 강박증 환자 마냥 뉴스를 반복해서 확인하게 되고 추운 겨울에 따뜻한 방이 아니라 길거리로 몰려들게 되었습니다. 몇 시간 차이로 사람들의 일상이 송두리째 무너질 수 있었다는 사실은 너무나도 비현실적이기 때문에 우린 종종 꿈꾸는 것 같기도 하죠. 어제 많은 사람들이 잠시 안도감과 기쁨을 누리게 되었지만 우리에게 남겨진 상처는 깊고 폐해는 막심하기만 합니다. 국가적인 신뢰도는 떨어지고 외교와 정치와 경제적인 상황은 암담하기만 하죠. 몇 년 사이에 물가와 환율과 이자율이 한계를 알지 못하고 치솟아 오른 까닭에 자영업자들의 폐업은 셀 수가 없고 일자리 구하기를 포기한 청년들도 그 폐업한 사람들 수만큼이나 가파르게 늘어만 갑니다. 평화와 평강을 비는 말이 민망해진 시절에 성경은 이 말씀으로 대림절을 보내는 우리의 관심을 다시 한 번 더 환기시킵니다. 평강과 평화로 향하는 그 길을 닦으며 기다림을 이어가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내용은 많은 부분에서 이 마태의 요한 이야기와 비슷합니다. 그러나 누가는 1장의 이야기처럼 마태가 전하지 않는, 마태복음에는 기록되지 않은 이야기를 덧붙여서 자신의 독특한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죠. 예를 들면 누가는 오늘 요한이 전해주는 이 설교 사이에 마태가 들려주지 않는 이야기를 덧붙입니다. 그 말씀이 오늘 우리가 보았던 10절과 14절의 말씀이죠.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세례를 받으러 나왔던 사람들이 요한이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말하지 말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선포를 했을 때에 그 말씀을 들었던, 그 선포를 들었던, 그 세례 요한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이 내보였던 반응, 다른 본문에서는 볼 수 없는 이야기를 오늘 누가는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누가는 다른 복음서가 전해주지 않는 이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요한의 대답을 살피기 전에 누가가 오늘 이 이야기를 어떻게 전해주고 있는지를 한번 보려고 하지요. 누가는 이 질문이 세 차례나 나왔다고 전합니다. 10절에서 먼저 무리들이, 그리고 12절에서 세리들도, 마지막으로는 14절에서 군인들도 묻곤 하지요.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하리까? 세 번의 질문을 기록한 까닭은 단순히 세 부류의 사람들이 제각기 세 번 질문했다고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누가가 사람들의 반응을 강조하기 위해 세 번 반복하고 있다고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는 왜 이 반응, 다른 복음서는 좀처럼 다루지 않았던 이 사람들의 질문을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을까? 누가복음의 또 다른 특징은 이 책이 2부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각각 1부와 2부로 이 두 책의 1장을 보면 누가가 똑같은 사람 데오빌로에게 쓴 책이라고 전해주고 있죠. 데오빌로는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사람들은 많은 관심을 가지고 그가 누구인지를 살펴보았는데 어떤 이들은 그가 이 책을 쓸 수 있도록 누가를 돕고 후원한 사람이라고 보곤 합니다. 그렇게 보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이 데오빌로에게 헌정된 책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가 하면 학자들은 이 복음서가 기록되기 이전에, 복음서 이전에 교회 공동체가 있었다는 사실을 고려합니다. 제각기 서로 다른 환경과 상황에 처해서 제각기 서로 다른 문제와 어려움을 겪으면서 제각기 서로 다른 고민과 기도의 터널을 지나가던 교회 공동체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다시 들려져야 했기 때문에 그래서 네 권의 복음서가 서로 다른 복음서가 기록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는 이 데오빌로가 누가가 속해 있던 교회 공동체를 가리키는 이름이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진 데오빌로라는 이름이 누가가 자신 스스로 마음에 품고서 이 복음서를 쓸 때 생각했던 그 교회 공동체를 가리킨다는 것이죠. 오늘날 지역교회에 속한 수많은 설교자들이 자신의 공동체와 교우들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이야기를 다시금 전해주고 있는 것처럼 누가 역시 자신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면서 함께 짐을 짊어지고 함께 어려움과 고민과 기도의 터널을 지나가는 이 공동체 식구들을 생각하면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다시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통해서 교회는 오시겠다고 말씀하셨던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누가는 이 책의 시작, 곧 누가복음의 시작에서 요한의 이야기를 통해 바로 그 기다림을 이어갔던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는 요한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죠. 요한처럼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그 주님께서 오실 그 길, 우리가 닦아 나가는 이 길은 평화와 평강의 길입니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누가는 그 길 앞에 선 사람들이 남긴 세 차례의 질문을 이렇게 남깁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저는 이것이 누가가 자신과 함께 이 기다림의 여정 앞에 선 교회 공동체에게 전하려는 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던지고 있는 말씀이죠. 그리스도 곧 왕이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는 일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던진 이 질문은 오늘 그 기다림의 절기를 지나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찾고 계신 질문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그러나 대림절기에 읽는 이 말씀이 전하는 물음들의 유통기한은 어쩌면 성탄절로 마무리되는 것은 아닐까요? 연말에 분주한 대림절기를 보내고 송구영신으로 지난 시간을 보내고 새 시간을 맞이하다 보면 마치 우리의 기다림이라는 것이 성탄절이 찾아오면서 끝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네 번째 대림절 촛불을 밝히고 성탄의 촛불을 밝힌 후 이 대림절 초의 장식과 성탄목을 우리는 정리를 하면서 우리의 길을 닦는 이 기다림이 끝난 것처럼 생각되는 것이죠.
새해와 새 날들은 기다림의 인내가 아니라 그저 우리에게 설렘과 기대만을 안겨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다림은 성탄절이 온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우리가 매일 새벽마다 묵상하고 있는 요한계시록이 잘 전해주고 있죠. 대림절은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존재하는 절기가 아닙니다. 심지어 성탄절조차도 그렇죠. 우리는 이 절기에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릴 수 있지만 그것은 무엇인가를 기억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확실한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는 사람들이라는 것, 교회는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말이죠. 예언자들의 예언이 아기 예수의 성탄을 통해 성취되었던 것처럼 이 과거에 일어난 성탄은 미래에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약속이 성취되리라는 것을 보증해주는 이야기입니다. 때문에 이미 오신 예수의 토대 위에서 다시 오시겠다는 그리스도의 약속을 바라보는 교회는 이 시대의 어둠에도 불구하고 평화를 향한 왕의 대로를 소망으로 닦아가며 기다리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내고 있는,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이 절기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때문에 그 기다림의 여정 앞에서 요한의 선포를 들은 이들이 던진 이 질문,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이 질문은 여전히 생명력을 안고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통과하면서 마주하는 이 질문은 이미 오셨고 이제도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그 길을 닦아 나서는 모든 교회의 기도입니다. 누가가 이 질문을 세 차례나 기록한 까닭은 이것이 우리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이 기다림의 여정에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과 평화와 평강으로 향하는 그 길, 그 길을 향한 기다림의 여정 위에 서서 성도 여러분들은 그 길을 어떻게 닦아 나가시겠습니까? 누가는 이 기다림을 이어가는 교회의 물음에 세례 요한의 대답을 들려줍니다. 옷 두 벌 있는 사람은 옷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주고 먹을 것 있는 사람도 그렇게 하십시오. 세리들은 본래 받아야 할 세금 이외에 다른 것 거두지 말고 군인들은 사람들에게서 힘으로 빼앗지 말고 거짓 고발하지 말고 여러분이 받는 임금에 자족하십시오. 우리는 요한의 대답을 단순하게 나눔을 실천하고 탐욕을 부리지 마십시오 라는 말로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겁니다. 조금 더 단순하게 이야기하자면 이것을 착하게 사십시오 라고 정리할 수도 있겠죠.
만일 그렇게 본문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구원과 평화의 길 위에 서서 기다리는 교회가 된 우리가 준비해야 하는 주님의 길, 그 길을 곧게 닦아 나가서는 것을 특별히 참 어둡고 무거운 시대를 지나가면서 우리가 착하게 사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누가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일까요? 우리는 조금 더 이 성경을 주의 깊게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우리가 본문을 통해 짧게나마 세 가지를 살펴보고자 하는데, 먼저는 사람들이 오늘 이 질문을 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라는 이 질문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요한의 선포에 대한 반응으로 등장한 물음이었습니다. 신약 성경은 여기에서 회개라는 말로 그리스어 메타노이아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말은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는 구약 성경을 그리스로 옮길 때 이 슈브라는 단어를 옮길 때 사용되었던 단어이지요. 그리고 구약 성경에서 이 슈브라는 말은 돌아서다, 돌이키다, 생각과 행동을 바꾸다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고 있던 이 길에서 걸음을 돌이켜서 내가 이 길이 틀렸으니까 이제 다른 길을 새로이 찾아 걸어가는 것, 그것을 슈브, 메타노이아라는 말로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한글 성경은 종종 이 말을 드물게 회개라는 말로 번역하죠. 뜻밖에도 요한은 회개하라는 말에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라고 묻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골방으로 들어가서 기도하십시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더 읽으십시오, 이렇게 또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그는 성전에 올라가서 예배하라고도 이야기하지 않죠. 요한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대신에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옷 두 벌 가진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누고, 세리는 고리를 취해서 사람들에게 빼앗지 말고, 군인들은 폭력을 써서 강탈하지 마십시오. 어째서 이것이 회개의 열매를 맺는 것인지, 어째서 이것이 기다리며 구원과 평화로 향하는 길을 닦아 나서는 일인지 때문에 우리는 두 번째로 1절과 2절 본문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누가는 오늘 이 이야기들을 아주 독특한 배경을 바탕으로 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에서 이렇게 이야기 운을 띄우고 있죠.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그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우리가 보고 있는 1절과 2절의 이 이름들은 권력자들의 이름들입니다. 어쩌면 이 이름들은 요한의 이야기와도 우리의 신앙과도 혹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우리의 기대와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 보이지죠. 심지어는 이 대제사장들의 이름을 제외한다면 종교와도 상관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누가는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때 임하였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 이름들의 의미를 다 살펴볼 수는 없지만 짧게나마 이야기해보자면 하나님 말씀이 이 사람들의 때에 임하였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참 비정하고 무도한 세상의 때, 공의가 굽어지고 불의가 횡행하는 때에 임하였다는 말씀입니다. 완고하고 교만하며 무자비한 사람들이 폭력으로 통치하면서 그들이 세운 질서에 순응하는 이들에게는 상을 주고 그것을 거부하는 이들에게는 가혹한 십자가 형벌이 예비되었을 때에 그때 하나님 말씀이 임하였다. 종교도 예외가 아니죠. 헤롯이 세운 크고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에서 정상적인 예배와 제사가 드려지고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가 그 직무들 수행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은 성전의 제사장이 아니라 빈들에 거하고 있던 요한에게, 낙타털 옷을 입고 석청 먹으며 살아가는 한 청년에게 임하였다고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비정하고 무도하고 불의한 세상의 때에 바울도 이런 시대를 묘사한 적이 있었습니다. 바울에 따르면 그때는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날들. 하나님께서는 그 날들을 비정하고 무도하고 불의한 때로 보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렇게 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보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 임하였던 그때에 요한과 바울과 누가가 살던 그 로마 제국의 시간을 사람들은 이때야말로 참 평화의 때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칼과 창으로 온 땅을 정복하고 전쟁을 종결시켰던 황제 아우구스티누스가 가져왔던 그 시대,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의 때라고 부르고 피로 세운 평화로 로마의 막대한 부와 영광을 가져다 주었던 그 황제를 사람들은 소테르, 곧 구주라는 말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의 군대가 승리를 거둘 때마다 들려온 소식, 평화와 영광을 가져다 준 황제의 탄생을 축하하는 소식, 그의 승전보를 유앙겔리온, 곧 복음이라고 불렀죠. 이때야말로 참된 평화의 때다. 이때야말로 참된 평화의 때다. 그 아우구스티누스의 뒤를 이어서 로마의 평화의 시대를 이어갔던 사람이 오늘 본문 1절에 등장하는 황제 디베료입니다.
바로 그때, 바로 그때 요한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이죠. 회개하라. 그 길에서 돌아서라. 그 길에서 돌이켜서 다른 길로 들어서라. 그 외침에 어떤 사람들이 오늘 반응하고 있습니까? 로마의 평화를 바탕으로 삼아서 황제의 통치로 주어진 부와 영광을 즐거워하며 그 권력에 기대 살던 사람들, 세리와 군인들이죠. 이들은 로마의 평화를 의심해 본 적 없고 황제의 통치를 찬양하고 의존하면서 자신의 풍요로움을 지속하던 사람들입니다. 무리들 역시 마찬가지죠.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가 유지하는 성전, 그리고 그 당시의 가르침을 따라서 할례받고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으니 더 이상 성도의 삶을 고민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가 이미 이곳에 임하였다고 안주하면서 하나님의 정의에 대한 감각을 잃어버린 채 지금의 평화가 계속해서 유지되기를 바랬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무리들입니다. 그들이 몸담고 살아가는 세계, 이 로마의 평화를 의심하지 않는 이들에게 요한은 이렇게 외칩니다. 회개하라. 그 길에서 돌아서라. 그곳에서 빠져나와라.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과 평화와 평강을 향한 이 길 위에 올라서 그 길을 닦으라. 그렇게 해서 우리는 다시 세 번째 요한의 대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디베료가 황제로 로마를 통치하고 빌라도가 총독으로 유대를 관할하고 갈릴리와 이두래와 드라고닛과 루사니아와 아빌레네가 분봉왕의 통치를 받으면서 대제사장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사람들의 종교와 신앙과 생활과 질서를 주관하는 예루살렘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들이 의심해 본 적이 없던 그 평화로부터 돌아서십시오. 그것은 다른 이들이 가진 것을 빼앗아 만들어진 평화가 아닙니까? 칼과 창 위에서 죽음으로 만든 평화에서 돌아서십시오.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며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않고 쾌락을 사랑해도 그것을 의심할 줄 몰랐던 그 길에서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참된 평화의 길을 만들어 가십시오. 저는 요한이 사람들에게 세리직을 그만두라거나 군인을 그만두라고 말씀하지 않았다는 것이 굉장히 인상적으로 다가옵니다. 요한은 예루살렘의 무리를 두고서도 나를 따라서 광야로 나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요한은 황제를 구주로 고백하며 로마의 평화를 노래하는 세상 속에서 참된 왕이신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며 그 세상에서 평화로 향하는 길을 닦아 나서라고 선포합니다. 그것이 바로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는 회개라는 것이죠. 교회는 대림절의 시간을 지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기다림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평화, 평강으로 향하는 길을 닦아 나서는 사람들이죠. 우리는 그렇게 높아진 산을 낮추고 굽은 길을 곧게 만들고 움푹 패인 길을 메워서 평화를 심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이 기다림을 통해서 산을 오를 수 없고 패인 길에 힘겨워하던 일들이 조금은 상쾌한 걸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게 된다면 교회는 참으로 이 기다림을 잘 이어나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 기다림 앞에서 과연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아마 어제 많은 분들이 교회 찬양 집회에 참석하시면서도 또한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비정하고 무도하며 불의한 세상 속에서 작은 평화의 걸음이 심겨지기를 말이죠. 일련의 폭력을 통해서 어쩌면 우리는 비로소 우리가 의심해 본 적 없었던 이 평화가 기만과 속임수와 불의와 폭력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 이제 비로소 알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 무리와 세리와 군인들처럼 우리 역시 그 불의한 평화에 기대어서 살아왔는지도 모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참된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완성하실 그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우리에게 회개하라, 돌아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실 분을 기다리면서 그 길 닦아 나서는 사람들이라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요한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십자가 위에서 불의한 평화의 침묵으로 저항하신 예수를 만나서 새로운 존재가 되신 성도 여러분, 이 기다림의 시절을 지나가며 평화의 걸음을 밟으며 평강의 길을 닦아 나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두운 밤을 밝힌 작은 촛불들과 함께 떼어낸 걸음들과 먼 길을 걸으면서 우리의 기다림을 평화의 길로 이어나가시는 성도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그 길 위에서 우리 주님을 만나고 희미하던 것이 온전하게 되는 그 어마어마한 은혜가 우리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 오실 길을 닦아 나서는 사람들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참된 평화와 평화로 향하는 그 길 위에 서서 하나님 주님 오실 길을 곧게 곧게 닦아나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혹여 다른 길로 들어서서 그릇된 걸음을 하고 있다면 하나님, 이 회개하라는 말씀 앞에 응답하여 주님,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주님께 묻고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여정 속에서 우리가 평화의 걸음을 걸어나가며 우리 삶의 여정 속에 그 평화를 심어나갈 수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걸어가는 이들이 우리의 걸음으로 인하여서 조금은 상쾌하고 가벼운 걸음으로 그 평화를 소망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